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뚜라이. 뿌잉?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 업그레이드 직전 우리 마수팀, 오늘 마수팀 공개합니다. 자, 소울테이커, 음, 소울테이커 졸업자, 그 다음에 오늘 소환사 졸업자, 그리고 남메카 졸업자예요. 야, 옛날 한포팀이죠? 자, 오케이. 요런 멤버들 데리고 한번 이따 가보자고. 음. 자, 히엘, 야, N부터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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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내가 방금 해줘야 되잖아, 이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기다려봐. 야, 뭐야. 아이스타 피씨, 내, 아니, 이거 칠백만 원짜리 컴퓨터가 렉이 걸리는데? 뭐지? 야, 얘들아, 이거 뭐냐, 이거 잠깐만. 어머, 이펙트 다 꺼야겠네. 기다려봐. 소환사, 메카, 야, 씨, 소울 같이 가니까. 아니, 와, 이게, 이게 렉이 걸리네. 아무리 파, 내 방송이랑 같이 한다고는 하지만. 야, 애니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아니, 이거 봐봐. 렉 걸리는 거 봐봐. 이야, 거의 이거 슈퍼컴퓨터인데 이거 타이탄 엑스피가 렉이 걸리는데, 얘들아? 와, 자, 차미슬씨 어서오세요. 아니, 야, 씨. 어, 지금 디트가 아니라 지금 쿵초 때문에 그래. 디트는 언제나 이거 해주고. 어, 됐어, 얘들. 어, 근데 지금도 약간 버벅이는 거 봐. 와, 존나 렉 걸려. 뭐야, 왜 메카 용추 못 받았어? 어, 용추 줬어, 줬어, 줬어. 어, 막 쿨 좀 기다렸다 가자. 쿨 좀 기다리죠. 어, 사십 초. 지금, 어, 은식에 포함 사십 초. 은식에 포함 사십 초. 오씨, 렉 걸리는 거 보소. 야야야, 렉, 렉 왜 이렇게 심해? 와, 나, 씨. 자, 다시 한번 쿠로비 더 띄워주고. 와, 이펙트를 다 껐는데도 약간 렉이 걸린다. 야, 그래도 지속딜 아주 꾸준딜 지기네. 와, 야, 얘들아, 이거 오늘 잘하면 삼 패 노릴 수 있겠는데? 와, 꾸준딜 죽이네. 소울, 산사, 메카. 야, 야, 오늘 이거 지리는데요?
자, 가자. 자, 지금 소환사 메카 소울이랑 경직이 너무 오져서 패턴이고 뭐 나보, 나발이고 뭐 나오질 않네 이거, 그치? 아니 렉 걸리, 야 이거 스위칭도 키도 잘 안 눌려. 두 번 눌러야 돼 지금. 와, 씨. 좋았어. 가자. 자, 바로 삼 패 가자. 야. 아이씨, 여기서 뭐야 이거. 야, 마지막에 아깝다. 이게 아프리카가 좀 무거워서 그래, 스튜디오가. 와. 자, 됐어, 됐어, 됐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야, 잘하면 삼 패 도전해보자. 안 돼도 해봐야지. 빨리, 빨리. 야, 어딨어, 어딨어. 와, 씨. 와. 야, 지금. 야, 무슨 소리야. 야동 받지도 않아. 스팀도 다 꺼놨어, 얘들아. 던파 말고 킨 거 없구만, 어? 참고로 컴퓨터, 야, 이거 스펙을 말하자면 아이 나인 칠구사공 엑스, 씨피유만 백오십만원짜리, 어? 그래픽카드 백육십만원짜리, 램 삼십이 기가, 어? 하드 에스에스디, 어? 다 에스에스디, 저기 삼성 거 저기 오십만원짜리. 야, 씨. 존나 좋은 거구만. 지금, 지금 렉 걸리네. 토렌트 이런 거 안 틀었지, 얘들아. 아니, 무리다. 어차피 삼 패는 무리네. 그래도 삼 패는 무리대, 무리됐으네. 야, 아프리카가 조금 무거워. 음. 그러게, 소울 말고 연재 먼저 받을 거 그랬네. 그래도 잘했어. 이 소울 덕분에 또 여기 여기까지 온 거야. 오우씨, 야, 나 캐릭터 안 보이네. 야, 여러분들, 소환사 메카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음, 진짜. 음, 음. 야, 그래도 오늘 선방했다. 와, 씨. 이 정도면 선방했네. 음, good, good, good. 어, 히어로, 히어로. 자, 히어로 잡으러 가자.
와, 애들 딜 보소, 씨, 미친. 와, 딜 존나 세다. 야, 뭘 몰라, 묻지마, 이거. 와, 야, 존나 센데? 애들 왜 이렇게 세냐? 나 쿨초 좀 하자. 쿨, 쿨초, 오케이. 와, 역시 다굴에는 장사가 없네. 오지는데 다굴에 장사 없는데, 얘들아? 자, 이제 쿨초 와야 되겠다. 자, 오케이. 여기서 재정비. 어. 자, 정말 다굴 앞에는 장사가 없어요. 와, 진짜 진정한 다굴빵. 와. 자, let's go. 어, 메탈 다 봤어? 와, 렉 보소. 야, 이거 렉이 너무 심하잖아. 잠깐만. 와, 이펙트 됐다. 오케이. 딜 충분하네. 자, 한번 이펙트 켜볼까, 얘들아? 헐. <laughs> 아씨. 자, 내가 보이질 않아. 내가 보이지 않는데? 진심. 야, 지금 심지어 쿠비 쿨초가, 아니, 왜 이렇게 또 쿠비 쿨초가 안 되는겨? 됐다. 와. 야, 오히려 이펙트를 키니까 렉이 덜 걸리는 것 같다, 그치? 이펙트 끈 게 더 렉이 더 걸리대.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용추 다 받았지? 오케이. 자, 시간 이 분이나 남았어. 오케이. 어, 어서와. 야, 이거 뭐, 뭐야, 이 마수야. 와, 오지는데? 지금 나 반값 들어가는 거 맞지? 아씨, 쟤들 치는 거 맞겠지? 와, 렉 뭐야, 이거? 무슨 우주 파괴술이야? 야, 잘하면 삼 패클 되겠는데? 야, 이거 뭐야? 최초 삼 패클인가, 에어방송? 에어비스 최초 삼 패클 실화? 가나? 좋아, 가자! 삼 패클 가자! 제발, 할 수 있냐? 안 되냐? 아, 그러네. 딜이 좀 떨어지네. 아. 야, 아니야. 초, 야, 일 초에 일 퍼씩은 까야 되는데. 아, 안 되겠다, 얘들아. 와. 와. 아, 초에 비해 떨어지는 게 힘이 빠지고 있어. 자, 빨리 용추 더 걸어줘야지. 야, 렉 걸려서 도저히 못하겠다. 아, 씨. 용축이. 어, 렉 걸려서 못해먹겠네, 진짜. 와. 아, 근데 진짜. 와, 끄니까 더 심해지네. 와, 정말 우린 최선을 다했다. 와, 씨. 정말 힘들었다.
Even when it's going down, know that we gon' live it up.